오빠 잠깐 나 좀 봐.
헉, 여친이 화난 건가? 어제 잘 놀고 오라고 잘 자라고 친구들 만나고 온다고 좋아했던 것 같은데 왜 서운해하는 거지? 라고 생각했다면 이미 틀렸어. 오늘은 여자친구가 서운해하는 이유와 그 대처 방법 3가지를 가져왔어. 많은 남자들이 연애하면서 범하는 실수들을 정리했으니 나는 어땠는지 다시 되돌아보고 이런 적이 없다면 미리 공부하도록 해. 남자와 여자가 다른 이유를 들어서 자세하게 알려줄 테니 꼭 집중해서 체크하길 바란다. 오늘 알려주는 방법을 응용한다면 여친과 너 사이에 더 큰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 말이야. 그럼 시작한다.
메시지를 못 본 척하는 남자.
남자들이 많이 공감하는 내용일 거야. 여자친구나 가족의 톡방은 보통 상단 고정되어 있지. 너 여친한테 연락 오면 바로 답장해. 항상 그러기는 어려울 거야. 가끔은 애인의 연락을 잠시 뒤로 미룰 때가 생겨. 예를 들자면 친구와의 만남이나 휴식 같은 거지. 사람들과 만나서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인스타 피드나 스토리에 태그해서 올리겠지. 그 내용은 모든 사람에게 보이게 될 거야. 그러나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 잠깐, 너 여친 카톡 읽었어? 스토리를 올리고 카톡을 부랴부랴 늦게 보낸다. 큰일 났어. 언젠가 쌓여서 여친이 반드시 서운해할 거라고. 차라리 SNS 내용을 먼저 여친한테 자랑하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뭐 바로 옆에 있다면 안 읽을 수도 있지. 만나서 DM 할 거 아니니까. 그러나 애인과 같이 들어간 단톡방에 카톡을 했는데 뒤늦게 애인한테 카톡을 한다. 와, 이건 좀. 난 더 이상 못 보겠다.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미리 조심하자고. 너의 상황을 가끔 한마디씩 전하는 것으로도 싸울 필요가 없으니까 말이야. 여자친구가 서운해하는 다른 포인트는
뜨밤 후 꿀잠 자는 남자.
여친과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어떻게 하고 있어? 어떻게 하긴 바로 씻고 쉬지. 또 해야 하니까 그냥 옆에 누워서 TV 보지. 라고 하는 금쪽이들 없지? 어떤 포지션이든 어떤 플레이를 하든 섹스가 끝났다면 사랑을 표시해줘야 한다고. 이 말을 듣고 너무 당연한 소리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한 가지 연구를 들려줄게. MIT의 에커만 교수는 2011년 논문을 발표했어. 남자는 섹스 전 사랑한다는 말을 들을 때 행복감이 커지고 여자는 섹스 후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들어야 행복해진다는 거지. 대충 듣고 넘길 게 아니라 엄밀한 사실이라는 거야. 그럼 섹스 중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건 너와 여자친구의 호불호에 달려있어. 관계 중에 말하는 건 취향이 갈린다는 이야기지. 그러니 같은 사랑 표현이라도 섹스 중이라도 적절한 순간에 전달하자고. 그것 또한 우리 같은 평범한 남자가 보일 수 있는 매력 중 하나니까 말이야. 하지만 서운한 점 하나가 남았어. 마지막으로 여자친구가 화날 핵심 포인트는
자동응답기 같은 남자. 너 티바 알. 지야.
라는 말 들어봤어? 사실 대부분의 남자는 T 같은 점이 있지. 누군가 고민을 쏟아내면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서 도움이 되는 해결책을 만들어주려는 태도 말이야. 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점이지. 이건 누구도 부정 못할 거야. 그러나 이게 연애에 도움이 되겠어? 생각해봐. 조언은 누구나 해줄 수 있는 거라고. 냉정하게 말해서 항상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기는 어렵기도 하니까. 하지만 공감은 달라. 여자친구 회사의 과장은 할 수 없고 남자친구인 너만 가능하다고. 여자는 내 남자에게서 위로받고 관심과 공감을 얻고 싶어하지. 문제를 하나 낼 테니 잘 고민해서 답해봐.
나 아래층 담배 냄새 때문에 너무 짜증나고 힘들어. 그런데 문을 닫으면 환기가 안 돼서 머리가 아파.
오빠 나 어떡해?
여자의 이 하소연에 필요한 대답은 뭘까? 3초 줄게. 하나, 둘, 셋. 답은 괜찮아? 라고 하면 돼. 이것 말고도 아픔을 나눌 수 있는 좋은 말이면 괜찮겠지. 공기청정기 알아보자가 공감이 될 수는 없는 거라고. 해결책도 필요하지만 내 여자에게 나만 해줄 수 있는 공감이 최우선이야. 여친의 이야기를 잘 듣고 나의 경험도 풀어내는 능력을 키우자고. 오늘은 여자들이 서운해하는 포인트와 대처법 3가지를 알아봤어. 첫 번째, 중간중간 내 일상을 공유하기. 두 번째, 뜨밤 후 사랑 고백 꼭 하기. 마지막으로 나만 해줄 수 있는 공감 전하기. 여자 있는 남자들이 잘하고 있는 내용이니까 걱정 말고 곧바로 행동에 옮기기를 바란다. 그럼 다음에도 남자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로 돌아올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